간다. 간다. 집중. 집중. 거리 잘 잡고 그립 싸움 잘하고 태클 조심. 태클 조심. 상대방 또 하프 가드 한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대로 밀지 마. 그대로 내려놔.
일어나.
오케이. 머리 머리 들고 머리 삼각 풀고 나이스. 태고 2점 뺏었어. 괜찮아. 천천히 해도 돼.
다시 너 가드 잘 잡으면 돼 서진아. 아직 2대 0이야. 2대 0이야 아직 5분 반이야 5분 반.
태구의 그립 그립 싸움 잘해.
너 잘하는 거 하면 돼 가드에서. 힘에 당황하지 말고. 힘은 아무 상관없어. 너 잘하는 거 하면 돼. 잘하는 거. 천천히. 아직 5분이야 5분.
네, 그립 싸움 잘하고. 쉽게 뺏겨주지 마. 팔꿈치 벌려. 팔 뺏겨주지 마.
아직 4분 반. 천천히 세팅하면 돼. 그렇지. 왼발 놀지 말고 왼발로 상대방 밀어내고 왼발로는 그렇지.
팔꿈치 안 구려. 오케이.
왼발로는 밀어내고
더 웅크려, 더 웅크려. 태구 더 웅크려. 오케이.
왼발로는 밀어내고 양손으로 이제 라펠 세팅하면 돼. 계속 뒤로 멀어져야 돼 서진아. 뒤로 멀어지면서 정면 맞춰.
팔꿈치 웅크려.
뒤로 멀어지면서
팔꿈치 웅크려. 오케이, 웅크려.
뒤로 멀어지면서 그렇지. 트라이앵글 할 수 있으면 해- 해도 되고 못 당겨올 것 같으면 그냥 sweep 물어도 돼.
오케이, 목 잘 잡았다. 태구야, 목 잘 잡았어. 오케이, 오케이. 계속, 계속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밀지 마, 눌러야 돼.
리커버리 잘하고
태구야, 밀지 마, 눌러야 돼. Keep, keep down 안 되게. 킵 다운 안 되게. 오른손. 오케이. 오케이.
오른손으로 상대방 이쪽 팔 밀어 밀어 뜯어.
목 잘 잡고, 잘 잡고, 잘 잡고.
이거 팔 잡은 거 그렇지 뜯어.
나이스. 터틀 돈다. 터틀 돈다.
그렇지.
오케이. 거기 잘 잡아놔.
정면 잘 맞추고 다시 가드 세팅 해봐.
아, 돌 거야. 돌 때 움직여야지. 돌 때 움직여야지.
그렇지.
돌 때 움직여야지. 손을 깔고. 돌 때 움직여야 돼.
고개 세워.
오케이. 발목 잘 잡았다.
고개 세워.
됐어. 발목 잡고 다리 쭉 당기고 상대방 다리 쭉 당길 거야.
발 하나 잘 잡고
오케이. 네가 먼저 다시 따라 돌아가야 돼.
가드 잘 잡고 가드 잡아야 돼.
나이스. 오케이. 발목 끝까지 잡아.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마.
발목 끝까지 잡아. 끝까지 잡아.
어차피 이게 맞아. 힘 다 써야 돼.
다시.
힘 다 써야 돼 여기서. 체력 아끼면 안 돼.
돌- 돌아가지 마. 돌아가지 마. 태국 돌아가면 안 돼.
그냥 정면 맞춰서 가드 잘 다시 잘 잡, 잡아봐.
오케이. 발목 당기고. 나이스. 나이스.
발목 컨트롤 잘해.
아직 2대 0이야, 서진아. 1분 아니야.
top에서 움직여 top에서. 나이스.
돌려.
오케이.
끝까지 잡아.
바지 끄리 바지 바지 끄리 끝까지 잡아.
빨리 끝까지 잡아.
태가 다리 다리 놓지 마. 다리 놓지 마. 놓지 마. 오케이.
주관이 형한테? 주관이 형. 예영 누나.